안녕하세요, 밤이데스입니다. 지난 나이트 위크 재밌게 보내셨나요? 오늘은 아쉽게도 GTA6 소식이 없습니다. 다음 업데이트 영상까지 추가로 자료가 나온다면 다음 영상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5월 첫째 주 주간 업데이트 소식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먼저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알아보시죠. 프로젠 PR4와 D클래스 DR1, 오셀럿 R88을 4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브라바도 벤시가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워스톡입니다. FH-1 헌터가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엘리타스 소식입니다. C 스페로우와 매버릭 헬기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독티즈 소식입니다. 시추 스쿠알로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전시 차량 할인 소식입니다. 시몬의 전시 차량에서 우베르막트 SC1과 던드레리 랜드스토커 XL, 우베르막트 지온 클래식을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자동차 모임 전시 차량 중 그로티 스팅거 차량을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시몬의 차량은 삭제된 차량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부동산, 남부 샌안드레아스, 아레아, 베니즈는 할인 소식이 없습니다.
이런 슈발.
다음으로 GTA 달러 및 경험치 배수 이벤트 소식입니다. 오픈휠 레이스 시리즈가 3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기적절을 해보았는데요. 솔직히 이것보단 RC 레이스가 조금 더 재밌을 듯 합니다. 이어서 스턴트 레이스의 RC 밴디토 레이스 시리즈가 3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팔레토 사람들이라는 레이스를 해보았는데요. 오픈휠보단 재미있으며 사람이 많으면 그나마 재미있게 할 만한 레이스인 것 같습니다. 또한 택시 작업 임무가 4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도 해봤는데요. 인게임에서 진짜 할 거 없을 때 간간히 하시면 재미있을 듯 합니다.
근데
다음으로 무기밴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MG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플러스 회원은 아토마이저를 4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런 슈발.
다음으로 자동차 모임 소식입니다. 이번 주 경품 이동수단은 윌라드 유도라 차량으로 변경되었으며 미션은 연속 3일 동안 최종 3인에 들기입니다. 다음으로 전시 차량 소식입니다. 전시 차량은 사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슈발! 이어서 기타 소식입니다. 플러스 회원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클래시크 브로드웨이 차량과 알바니 루즈벨트를 무료로 획득 가능하다고 하며 추가로 다른 미션이 라이브러리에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이번 주에 오픈휠 레이스에서 3번 우승하면 10만 달러와 락스타 레이싱 슈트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타임 트라이얼 위치와 시간은 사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번 주 주요 소식은 없습니다. 이번 주는 쉬어가는 타임이니 천천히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GTA6 소식과 주간 업데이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bye!